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획기적인 공부방 매뉴얼 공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공부방을 운영하시거나 교습소를 하시거나 학원을 운영하시는 선생님들의 모든 고민과 공통점은 내 학원, 내 공부방, 내 교습소를 어떻게 시스템화 시켜서 어떤 프로그램으로 아이들을 좀 더 성장시키고 나를 좀 더 발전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공부방엔 고정적인 매뉴얼이 없습니다. 사기당하셨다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공부방을 저도 처음 운영할 때 얼마나 고민이 많았겠습니까? 얼마나 폭풍 검색, 폭풍 정보 수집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프로그램이 있고요. 많은 정보가 있어요. 그거 저도 다 갖다 써먹어 봤습니다. 뭐 영화로 아이들에게 리플레이 하는 게 좋아? 그래서 영화도 해봤고요. 회화로 아이들하고 회화 수업하는 게 좋아? 그래서 회화 수업도 해봤고요. 아, 노래로 부르는 영어 노부영으로 하는 게 아이들이 가장 좋아? 노부영도 해봤고요. 팝송으로 부르는 게 아이들의 흥미를 유도하면 좋아? 저 그것도 해봤습니다. 연극하는 게 좋아? 연극으로 아이들의 호기심 자극하고 동기부여해서 아이들의 영어를 쑥쑥 올리는 게 좋아? 그것도 또한 해봤습니다. 뉴스로 하는 게 좋아? 어, 그것도 해봤습니다. 사람들이 좋다는 건 저도 정말 다 가져다가 제가 다 한 번씩 다 해봤습니다. 그런데 내 입맛에 딱 맞는 거, 내 아이들에게 딱 맞는 그런 프로그램, 그런 시스템은 없더라고요. 그런 고정적으로 정해진 매뉴얼, 이대로 따라가면 넌 성공할 수 있어. 나만 따라와. 내가 이 매뉴얼대로 내가 쫙 벌려놓을 테니 이거 보고 너 나 따라오면 넌 성공할 수 있어. 그러나 그 사람은 성공할지언정 저는 아닐 수 있습니다. 왜? 그건 내 거가 아니거든요. 내가 만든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겉도는 거예요. 옷을 입었는데 옷이 나한테 맞지 않는 거죠. 지역마다 특성이 있어요. 서울은 서울대로, 지방은 지방대로, 산골은 산골대로 그 지역의 어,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특성에 따라서도 다르게 적용을 해야 되고, 이거를 다시 리매뉴얼 해서 우리 아이한테 딱 맞춰서 해줘야 이게 정말 내 옷이 되는 거죠. 남의 옷 갖다 입으면 절대 내 옷처럼 자연스럽지 않고요. 그리고 어울리지도 않아요. 효과도 없어요. 그 남의 옷을 가져다가 가위로 자르고 오리고 붙이고 내 아이에 맞게끔, 내 몸에 맞게끔, 내 특성에 맞게끔 바꾸어야만, 그래야만 나만의 특유의 그리고 고유의 내 공부방만의 시스템 매뉴얼이 되는 겁니다. 설사 내가 어떤 사람이 성공해서 참 좋아, 그게 잘했어, 그걸 내가 가져다 쓴다 해도 그걸 다시 리매뉴얼 시켜야 합니다. 내 거화 시켜야 되고 다시 바꿔서 내 아이들에 맞춰서 해야 됩니다. 저는 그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시도해보고 정보 수집해서 시도해보고 다시 리매뉴얼 시켜. 많은 정보들 중에 괜찮은 정보 가져다가 또 이거를 시도해보고 수정하고 시도하고 수정하고 시도하고 수정하다 보니 이게 어느 정도 제 거가 되고 완벽한 내 옷이 된 거죠. 내 몸에 꼭 맞는 옷이 된 거죠. 이게 바로 나만의 특유의 공부방 시스템 매뉴얼화 된 겁니다. 여러분들 공부방 운영하실 때 매뉴얼보다 자신의 직관을 묻고, 직관, 아 이거 괜찮아, 난 이걸 이렇게 가져다가 이렇게 이렇게 바꾸겠어, 이런 자신의 직관을 꼭 믿으시고 나만의 매뉴얼을 창조해야 그 공부방, 그 교습소, 그 학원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되면 주변에 아무리 경쟁 학원이나 공부방에서 태클이 들어오고 내 거를 가져다 쓴다 해도 그 사람 거가 되지 않죠. 나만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나의 자존감, 나의 공부방의 가치가 한층 높아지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지금 공부방 교습소 어떻게 운영하고 계시나요? 프로그램화 된, 내가 프로그램화 된 교습소 하고 운영하고 계시나요? 내가 가맹해서 정말 좋은, 정말 메이커 있는 프로그램 쓰고 계시나요? 아니면 내가 이것저것 많은 정보를 가지고 내가 자르고 붙이고 자르고 붙이고 자르고 오리고 붙이고 모양 놓고 해서 나만의 공부법, 나만의 교습소, 나만의 색깔을 가진 특별한 노하우를 가진 공부방 교습소 운영하고 계시나요? 자, 둘이 승부를 합니다. 과연 누가 성공할 수 있고 누가 우월할까요? 저는 후자 쪽을 이길 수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걸 정보 가져다가 수정하고 시도하고 수정하고 시도하고 수정하고 그러다 보니 내 거 만들어진 거고요. 탄탄합니다. 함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어떤 주변의 상황에 나를 흔들지언정 주변의 어떤 공부방에서 이 나를 시기하고 이렇게 어, 나를 무너뜨리려고 노력을 하지만 절대 흔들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 해봤고 산전수전 다 겪어봤기 때문에 확고합니다. 자, 여러분, 공부방의 매뉴얼 찾고 계시나요? 그럼 프로그램화된 매뉴얼을 찾기 위해서 가맹하시렵니까? 자, 여러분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책임지는 것도 역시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공부방 교습소 운영하고 계시는지 참 궁금합니다. 저는 이렇게 시도하고 수정하면서 저만의 특유한, 그리고 누구도 범접할 수 없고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저만의 시스템을 갖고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공부방 교습소 운영하고 계십니까? 자, 의견 한번 나눠보면서 우리 서로 잘하는 공부방, 잘 나가는 공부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시고 그리고 아이들의 발전을 위해서 고군분투하시는 선생님을 응원하면서 화이팅을 외쳐봅니다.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오늘 또 화이팅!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